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랑스와 낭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일 부 사 위의 랑스입니다. 기세가 갑자기 뚝 끊겼는데 리그 이 위를 지키던 순위도 사 위까지 내려가면서 디티디를 제대로 겪고 있는 중입니다. 수비는 나름대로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만 좋았던 공격력이 급락한 것이 아쉬움을 사고 있는 상태인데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멀티골 득점은 없고 다섯 경기 사 득점으로 단기 페이스도 썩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공격의 정교함은 나름 괜찮은 편이고 공격 찬스도 높은 점유율만큼 많이 잡는 편이긴 한데 오펜다 등 공격진의 빅찬스 미스가 없는 상황은 아닙니다. 기대 득점은 리그 삼 위로 높지만 실제 득점력은 칠 위에 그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낭트의 수비력도 만만치 않다는 점도 부담스러운 요소입니다. 결장자는 부쿠사, 카보트, 포르테스, 파리네즈, 클라우데, 사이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 일 부 십삼 위의 낭트입니다. 유벤투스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유벤투스가 쓰리백을 버리고 포백을 꺼내드는 삽질을 하긴 했지만 리그에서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실점 억제 능력이 상당히 빛을 발한 모습이었습니다. 델로토, 가나고가 모두 이탈했기 때문에 낭트가 공격력으로 뭔가를 해내기는 어렵습니다. 애초에 올 시즌은 전방과 중앙보다는 후방에서 거친 수비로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인 만큼 전방 지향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빈도도 많진 않았습니다. 델로토와 가나고 두 선수가 있을 때도 공격 효율은 좋지 못했던 만큼 그동안 부진했던 공격력이 유지될 것이라고 보면 좋을 듯합니다. 결장자는 델로트, 가나고, 메를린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랑스가 최근에는 좋지 못한 공격 효율에 발목을 제대로 잡히고 있는데 낭트의 최근 수비 라인의 안정감은 상당한 수준이라 전방에서의 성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낭트 역시 전방을 책임질 두 선수가 부재할 예정이고요. 다만 랑스가 유독 후반이 시작하자마자 골이 나오는 모습이 패턴화되고 있어서 낭트가 전반을 잘 버티고 후반에 승부를 건다면 낭트가 의외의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핸디캡을 사용하는 것도 추천할 수 있고 무승부 예상합니다. 다음은 툴루즈와 마르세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툴루즈는 홈 연승에 성공하며 상위권 팀과의 격차를 크게 좁혔습니다. 십일 위지만 이 연승 정도만 더해지면 칠, 팔 위권 이내 진입도 기대할 만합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강팀인 렌을 상대했는데 전반에만 하파엘과 달링가, 아부크랄 등 쓰리톱의 골이 나오며 완승을 거뒀습니다. 원정 경기력 기복과 달리 홈에서는 강팀 상대로도 빼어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 수비 라인은 매경기 실점하는 등 불안한 면이 있습니다. 마르세유는 니스에 패하며 주춤했지만 클레르몽을 원정에서 완파하며 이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모나코가 최근 치고 나왔지만 파리 생제르맹과 랑스 등이 주춤하고 있기에 진지하게 우승 도전을 하고 있는데 챔스에서 탈락했기에 리그와 에프에이컵에 집중하면 되는 상황으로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난 경기 멀티골을 기록한 산체스를 비롯해 마리노브스키와 파예, 윈데르 등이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툴루즈의 홈 경기력이 대단한 건 사실이지만 마르세유는 수비적으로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볼란치로 나설 베르타우트가 중앙에서 상대 침투를 막아낼 수 있고 롱지에와 음벤바, 발레르리 등 최종 수비도 탄탄합니다. 상대의 공세를 끊어내며 역습에 나설 마르세유가 산체스와 파이의 문전 마무리 능력을 앞세워 승리할 것이고요. 마르세유 승리 봅니다.
마지막으로 아약스와 스파르타 로테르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약스는 부진을 벗어나며 다시 우승을 향해 뛰고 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 세 경기 연속 삼 골 이상을 터뜨리며 연승에 성공했고 일 위 팀인 페예노르트와의 승점 차이를 삼 점까지 좁혔는데 쿠두스와 브로비, 베르바인과 타디치 등이 전방에서 확실하게 해결하고 있고 테일러의 중원 지원도 살아났습니다. 주중 유로파 플레이오프에서 우니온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홈경기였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도 적죠. 로테르담은 최근 리그 열 경기에서 오 승 오 무의 무패를 기록하며 육 위로 올라섰습니다. 일 위 팀과 승점차가 구 점이기에 내심 선두권 진입도 노리고 있습니다. 아우아사와 브랜즈, 아벨스와 핀토 등 수비 라인은 리그 최고의 조직력을 보이며 상대 공세를 막아내고 있고 중원의 데구즈만과 페르스 에런의 경기력도 절정입니다. 다소 타이트한 일정 소화하긴 하지만 홈 연전이기에 주축 선수들이 휴식 없이 경기를 소화할 것입니다. 로테르담이 확실하게 라인을 내린 수비적 운영으로 나서겠지만 타디치의 공격 전개 속에 베르바인과 쿠두스, 콘세 이상이 빠른 발로 측면 수비를 무너뜨릴 아약스 상대로 구십 분을 버티긴 어렵습니다. 아약스 승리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